중국의 대표적 가전업체인 TCL의 리둥성 회장은 10일 현지 시간 삼성전자가 너무 강해 strong 한국 시장에서는 TV 판매량을 늘릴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그동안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한때 세계 TV 시장 1위 자리를 차지했던 TCL이 삼성전자의 초격차 경쟁력 벽에 가로막혀 한 발 물러선 셈이다. 리 회장은 세계 최대 전자정보기술 IT 전시회인 CES 2024에서 서울경제신문과 단독으로 만나 한국 시장에서의 TV 판매 전략을 묻는 질문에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가전 업체 브랜드가 너무 강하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리 회장이 국내 언론과 단독으로 인터뷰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그는 TCL의 글로벌 TV 판매 전략과 관련해 일본을 포함한 다양한 글로벌 시장 international market에 집중 포커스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국 시장은 세계 TV 시장 1위인 삼성전자 등 국내 브랜드를 중심으로 장벽이 높다 보니 일본 등 다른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려 판매를 강화하겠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인다. 직수입 등의 방식으로 한국의 제품을 판매해왔던 TCL은 지난해 10월 한국 법인을 설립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 판매를 시작했다. 하지만 아직 이렇다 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를 의식한 듯 리 회장은 국내 업체들과 한국 시장에서 TV 판매 힘겨루기보다는 협업을 강화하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쳤다. 그는 TCL은 TV 판매와는 다른 분야에서 한국 파트너들과 파트너십을 강화 reinforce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TCL과 삼성전자는 이번 행사에서 모두 AI TV를 전면에 내세운 만큼 향후 AI scaling 화질 개선 칩 분야에서 협업이 이뤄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삼성전자는 7일 삼성 퍼스트룩 2024 행사에서 AI 스크린 시대 선도 의지를 밝혔다. 같은 날 TCL은 스마트 TV용 S클래스에는 AI를 활용해 초고해상도를 구현하는 TCL AI PQ 프로세서를 탑재할 예정이라고 공개했다. 실제로 리 회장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단일 기업으론 최대 규모의 전시장을 마련한 삼성전자 부스에서 한종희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과 만나 TV와 인공지능 AI 기술 등을 살펴볼 정도로 높은 관심을 보였다. TCL은 올해 CES에서도 삼성전자와 LG전자 전시관 옆에 부스를 차렸다.